미니 쿠퍼의 S 2.0 Pat Moss 에디션이에요. 자, 이분께서 장문의 메일을 주셔서 정리를 하고 싶다. 그런데 엔카에 올려놨는데 리스 승계로 정리가 안 된다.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? 라고 저에게 문의를 주셨어요. 미니를 어떻게 하면 잘 정리를 할 수 있을까? 그러면 고객과 씨유카의 차이는 무엇인가? 이런 이야기를 잠깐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금으로 이 차를 구매를 했었을 때, 할부로 했었을 때, 리스 승계를 했었을 때 얼마를 내야 되는가. 이게 바로 처음이자 마지막이고 시작이자 끝이에요. 똑같은 차량을 2022년에 11월에 출고된 주행거리가 5,000km 미만의 차량을 중고차 시세로 봤더니 한 4,500만 원 정도 되더라. 내가 인수를 하려고 하면 취등록세 부대비용까지 10% 정도 더 주고 4,950 정도 되더라. 그러면 이게 현금으로 구매할 수 있는 거고요. 이 금액을 48개월이든 60개월이든 네이버의 대출이자 계산기에다 돌려보면 이게 할부로 인수할 수 있는 금액이고요. 78만 원씩 54개월 잔존가치 플러스 해주는 게 결국은 총액 인수입니다. 물론 승계수수료와 만기 때 취등록세를 같이 더해줘야 되겠죠. 그거를 할부 금액과 현금 금액과 비교를 해보면 실제적으로 내가 리스 승계일 때 과연 얼마를 줄 것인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런데 이분께서는 왜 리스 승계를 제가 올려놨었을 때 씨유카에서 이야기를 했었을 때 왜 차이가 있는 거죠? 그거는 딱 한 가지의 차이예요. 미니라는 차량의 특징을 잘 모르고 계신다는 이야기예요. 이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이 현금 유동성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현금 인수금이 1,000만 원 이렇게 2천만 원 이렇게 가까이 가면 절대 거들떠도 보지 않아요. 그런데 고객께서 어떻게 하셨죠? 이렇게 현금 인수금을 이렇게 많이 올려놓으셨으니 당연하게 연락이 안 올 수밖에 없는 것 아닌가요? 그렇기 때문에 미니라는 차량의 특성상 오히려 할부에 더 치중되어 있다는 거죠. 차량 자체가 인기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. 그러면 어떻게 풀어줘야 되느냐? 하나는 내가 급하면 완납승계로 해서 중고차 업체에게 먼저 승계를 시키고 반납보다 좋은 조건으로, 반납하게 되면 305만 원 받을 수 있으니까 반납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한 500만 원 정도 받고 정리를 하는 것, 그게 아쉽다 그러면 총액 기준으로 1100만 원 정도를 받고 정리를 하는 것으로, 왜 현금가보다 더 좋은지, 이 차량이 왜 메리트가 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. 현금으로 했었을 때 4,950이 필요하고 할부로 놓고 봤었을 때에는 이 정도 금액이 필요하다. 그런데 리스 승계로 했었을 때에는 현금과 할부를 기준으로 놓고 봤었을 때 확실하게 메리트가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.
팩트는 이거라 이거예요. 미니라는 차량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잘 알아야 된다. 실제로 차량을 인수하는 분 입장에서 리스 승계라고 한다면 아, 메리트가 있구나, 이 차량을 선택할 수 있도록 명확하게 풀어줘야 된다는 거죠. 이자도 훨씬 더 적게 낸다는 걸로, 현금가와 다르지 않다는 걸로 이야기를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. 왜 다르냐? 이유는 명확하게 이 차량을 내가 리스 승계를 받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숫자로 꼼꼼하게 풀어주는 것이 중요하다. 그게 바로 물어보신 고객님과 바로 씨유카의 차이가 아닐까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씨유카TV의 정진환이었습니다.